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양호실입니다. 오늘은 심혈관 질환, 즉 씨브이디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심혈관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주요한 사망 원인 중 하나이며 그 원인과 예방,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심혈관 질환의 정의. 심혈관 질환이란 심장과 혈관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질환을 포괄하는 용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등이 포함되며 이러한 질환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먼저 심혈관 질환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관상동맥 질환 씨에이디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혀서 심장 근육에 산소가 부족해지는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 협심증이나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부전 심장이 신체 요구에 맞게 혈액을 충분히 펌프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초기 증상으로는 숨가쁨이나 피로감이 나타나며 진행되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장 판막 질환 심장 내 판막의 기능이 저하되어 혈액의 흐름에 문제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이는 선천적 요인이나 퇴행성 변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심장 리듬 이상 심장이 비정상적인 리듬으로 뛰는 상태로 심박수의 변화가 포함됩니다. 일부 경우에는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거나 출혈이 발생하여 뇌세포가 손상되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신경학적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이. 심혈관 질환의 원인. 이제 심혈관 질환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요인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고혈압 지속적으로 높은 혈압은 혈관에 과도한 압력을 가해 심장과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고지혈증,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져 혈관 내에 플라크가 형성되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힙니다. 당뇨병 혈당 조절 장애로 인해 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비만 체중이 많이 나가면 심장에 부담이 가해지고 고혈압과 당뇨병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흡연 담배의 독성 물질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입니다. 신체 활동 부족, 운동 부족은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를 증가시킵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있는 경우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삼. 심혈관 질환의 증상. 심혈관 질환의 증상은 질환의 유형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다음은 일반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가슴 통증, 심장에 혈액 공급이 부족할 때 느끼는 통증으로 압박감이나 조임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보통 운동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심해집니다. 호흡 곤란, 심부전 환자는 일상적인 활동 중이나 휴식 중에도 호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피로감, 심장 기능 저하로 인해 쉽게 피로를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부종, 특히 다리와 발에 부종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심부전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 심장 리듬 이상이나 혈액순환 문제로 인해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 심혈관 질환의 진단 방법. 심혈관 질환을 진단하기 위해 여러 가지 검사가 사용됩니다. 주요 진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체 검사, 의사가 혈압, 맥박, 호흡을 측정하고 청진기를 사용하여 심장 소리를 듣습니다. 혈액 검사, 콜레스테롤, 혈당, 그리고 기타 지표를 측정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를 평가합니다. 엘디엘 저밀도 지단백과 에이치디엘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 수치가 중요한 지표로 사용됩니다. 심전도 이씨지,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기록하여 리듬 이상이나 심장병의 징후를 확인합니다. 비침습적이며 빠르게 진행됩니다. 심장 초음파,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평가하기 위해 초음파를 사용합니다. 심장의 크기, 펌프 기능, 판막의 상태 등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상동맥 조영술, 관상동맥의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 조영제를 주입한 후 엑스레이를 촬영합니다. 이를 통해 관상동맥의 협착이나 막힘 여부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검사, 운동 중 또는 약물로 심장을 자극하여 심장 기능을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심장에 대한 스트레스를 가하여 질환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 심혈관 질환의 치료. 심혈관 질환의 치료는 질환의 종류와 심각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치료 방법은 크게 약물 치료와 비약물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고혈압약 에이씨이 억제제, 칼슘 채널 차단제, 이뇨제 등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저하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응고제, 혈전 생성을 방지하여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줄입니다. 베타 차단제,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심박수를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활습관 변화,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금연, 체중 감량 등 생활습관의 변화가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술 및 수술, 심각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스텐트 삽입, 좁아진 혈관을 확장시키기 위해 스텐트를 삽입합니다. 관상동맥 우회 수술, 막힌 관상동맥을 우회하여 혈액 공급을 개선하는 수술입니다. 심장 이식, 말기 심부전 환자에게 적용되는 최후의 수단으로 건강한 심장으로 교체하는 수술입니다. 육. 심혈관 질환의 예방. 심혈관 질환 예방은 개인의 건강을 유지하고 증상의 발생을 줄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예방 방법입니다. 건강한 식사, 신선한 과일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운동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의 운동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금연 흡연은 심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이므로 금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에 대한 부담을 증가시키며 혈전 형성을 촉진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체크하여 조기 진단 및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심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요가, 명상 또는 취미 활동을 통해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심혈관 질환의 통계. 심혈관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통계에 따르면 매년 약 천칠백구십만 명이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하고 있으며 이는 전체 사망 원인의 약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한국에서도 심혈관 질환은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은 증가 추세에 있으며 이는 고령화와 함께 생활습관의 변화가 주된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연령과 성별. 일반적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지만 폐경 후 여성의 심혈관 질환 위험도 증가합니다. 사십오 세 이상의 남성과 오십오 세 이상의 여성에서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높습니다. 지역별 차이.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서구화된 식습관과 비만이 문제가 되는 국가에서는 심혈관 질환이 더욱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회경제적 요인. 저소득층에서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높고 이는 건강관리 접근성의 차이, 교육 수준, 생활습관 등 여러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팔. 심혈관 질환과 심리적 요인. 심혈관 질환과 심리적 요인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 등의 심리적 상태는 심혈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하면 호르몬 수치가 변화하고 이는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키고 혈압을 높여 심혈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울증. 우울증 환자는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우울증은 생활습관의 변화를 초래하고 심장 질환을 관리하는 데 필요한 동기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원. 강한 사회적 지원 네트워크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친구와 가족의 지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한 행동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구. 심혈관 질환의 연구 동향. 심혈관 질환에 대한 연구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가지 주요 연구 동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자 연구. 유전적 요인이 심혈관 질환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가 심혈관 질환의 발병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는 것이 주요한 주제입니다. 미세생물 연구. 장내 미생물이 심혈관 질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변화가 염증 반응에 영향을 미쳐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 웨어러블 기기와 모바일 앱을 활용하여 심혈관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방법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약물 개발. 심혈관 질환의 예방과 치료를 위한 새로운 약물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신 생물학적 약물과 유전자 치료가 연구되고 있습니다. 십. 결론. 오늘 우리는 심혈관 질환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심혈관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주요 건강 문제이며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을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심혈관 질환에 대한 정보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많이 공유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